그래, 또 1위야. 놀랍지도 않아. 그냥 박지현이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자타공인 박지현 덕질 4년차입니다. 오늘도 평화롭게 점심을 먹으며 휴대폰을 켰는데 세상에, 또 뉴스 떴네요. 박지현, 아이돌 차트 위클리스타 1위. 솔직히 말해서요, 이젠 좀 덜 놀라워요. 왜냐고요? 지현 오빠가 워낙 잘해서 이젠 익숙하거든요. 투표는 팬의 일상, 1위는 박지현의 운명. 이번에도 336표로 당당히 1위. 2위와는 84표 차이. 이 정도면 뭐 그냥 격차 벌리며 뛰는 말 아닙니까? 우리는 그저 매일 밤 자정에 손가락 운동한 것뿐인데 그게 이렇게 대단한 기적이 되네요. 누가 보면 박지현 씨가 대단한 정치인이신 줄 알겠어요. 어디 나가도 압도적 다득표, 지지율 상승세, 팬심 결집, 팬덤이 거의 선거운동 본부처럼 돌아가요. 오늘 투표하셨나요? 그럼요. 회사 화장실에서 했죠. 콘서트? 그건 전쟁이었지. 근데요, 여러분, 진짜 할 얘기는 따로 있어요. 바로 쇼맨십 콘서트 말이에요. 아니, 그 콘서트를 표 끊으려고 저희 팬들 무슨 짓까지 했는지 아세요? 티켓팅 날엔 전국의 광클 장인들이 출동하고 서버는 우는 소리 내고 저는 숨을 참고 2분 만에 예매 시도했는데 결과요? 전석 매진. 그거요. 그냥 티켓이 아니에요. 거의 황금 열쇠예요. 심지어 앵콜 콘서트까지 열린다는데 이번엔 제가 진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왜 박지현이냐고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왜 그렇게 박지현을 좋아해요? 라는 질문. 저 수십 번은 들었어요. 그때마다 대답은 똑같아요. 딱히 이유는 없고요. 그냥 들어보세요. 노래 듣는 순간 목소리에 탁 감기고 어라? 좀 좋은데? 하다가 무대 보고 잠깐만, 이 사람 뭐야? 하면서 입덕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팬들이 빠지게 되는 진짜 이유는요. 노래를 부르는 태도, 팬을 대하는 눈빛, 늘 고개 숙이는 그 진심이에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팬싸에서 손잡고 눈 마주치면 알 수 있어요. 진짜다, 이 사람, 싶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인생이 망했죠. 덕질만 하느라. 이쯤 되면 그냥 지현력이라 불러야 함. 박지현 씨는요, 트로트계의 마블이에요. 있을 땐 당연한 것 같다가 없으면 심심하고 허전해요. 이쯤 되면 중독이라는 단어가 적절할지도 모르겠어요. 무대에서 볼 때는 저 사람 연예인 맞나? 너무 멋있는데? 하다가 무대 내려오면 착한 옆집 오빠 같은데? 하는 갭 차이도 또 한몫하고요. 그리고 뭐랄까, 팬들이 뭐든 시키면 다 해요. 앵콜 외쳐도 해주고 영상편지 써달라고 하면 써주고 어느 날은 모자 눌러 쓰고 몰래 팬미팅장 들어오고 그렇게 매번 팬들 놀래켜요. 그래서 이젠 우리가 말해요. 우리 오빠는 팬한테 진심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진심이야. 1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함께 만든 그 시간이 소중해. 맞아요. 아이돌 차트 1위? 그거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이룬 기록이지만 우리에겐 단순한 숫자 하나가 아니라 매일매일 투표하면서 함께 웃고 울고 티켓팅하면서 절규하고 무대 보고 감탄했던 시간의 증거예요. 다음 주엔 또 어떤 뉴스가 뜰까요? 사실 궁금하지 않아요. 왜냐면 알거든요. 또 1위겠지. 우리 지현이니까. 이상. 오늘도 지현 오빠 때문에 눈물 한 방울, 미소 100번 흘린 팬이었습니다. 덕질이란 게 참 힘들지만 행복하네요. 그리고 오늘도 다짐합니다. 그래, 다음 주도 내가 투표할게. 이번엔 엄마 명의로도 해볼까?